채소는 우리의 일상 식단에서 빠질 수 없는 핵심적인 영양소 공급원입니다. 그러나 채소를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에 익혀 먹는 것은 맛있게 섭취하기 위한 목적뿐 아니라 영양소를 최대한 많이 흡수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실제로 기름으로 조리하면 몸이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는 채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채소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암 예방, 심혈관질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을 예방하고 눈 건강, 면역력 증진, 노화 방지 등의 다양한 질병의 발생을 예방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중 일곱 가지 채소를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최대한 논문이나 연구 결과 그리고 관련 기관 자료와 언론 자료 등을 바탕으로 한 내용이며 참고 자료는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건강정보 소중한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주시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우리 식탁에서 자주 보게 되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이는 주황색을 띠는 뿌리 부분이 주로 소비되며 희끗한 흰색에서 노란색, 빨간색, 푸른색까지 다양한 색상의 당근이 존재합니다. 이런 다양한 색상은 당근에 함유된 항산화 물질인 카로티노이드의 종류와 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당근에 가장 흔하게 들어있는 카로티노이드는 베타카로틴으로 그 색상이 주황색인 이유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며 이는 우리 몸의 면역력 증진, 시력 보호, 노화 방지 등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루테올린, 쿠마린, 리모네늄 등의 항산화 물질도 함유되어 있어 이들은 염증을 감소시키고 항암 효과를 가지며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므로 기름과 함께 섭취해야 몸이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근을 기름에 볶거나 당근 샐러드에 드레싱을 넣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당근을 기름에 조리하면 몸이 베타카로틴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셀룰로스 섬유가 부드러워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생으로 먹을 때는 체내의 십 퍼센트밖에 흡수되지 않는 베타카로틴이지만 삶아 먹으면 흡수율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기름에 볶아 먹으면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합니다. 더불어 한국식품저장유통학회지에 게재된 이천이십 년 논문에 따르면 당근을 기름에 튀기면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생당근에 비해 약 삼 점 구 배로 증가하고 구울 때는 약 이 점 육 배, 볶을 때는 약 이 점 일 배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기름에 튀길 때 비타민 E의 함량도 크게 늘어납니다. 이는 기름을 사용한 요리 방법이 지용성 비타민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E 성분의 함량을 크게 늘려 항산화 성분이 극대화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므로 당근을 섭취할 때는 기름과 함께 조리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당근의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며 시력 보호, 면역력 증진, 노화 방지 등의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 항염증, 그리고 특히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라이코펜은 토마토의 주요 색소로 토마토가 빨간색을 띠게 하는 주요 원인이기도 합니다. 이 라이코펜은 우리 몸의 세포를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자유 라디칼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물질로 이로 인해 만성질환과 노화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라이코펜의 항산화 작용은 이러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더불어 라이코펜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는 라이코펜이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방지하고 혈액의 응집을 줄임으로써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라이코펜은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 크게 기여합니다. 몇몇 연구에서 라이코펜이 전립선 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라이코펜이 전립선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므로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토마토를 기름에 볶거나 토마토 샐러드에 드레싱을 추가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토마토를 익힐 때 라이코펜의 함량이 증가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미국 코넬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팔십칠 도에서 이 분, 십오 분, 삼십 분 동안 데울 경우 라이코펜 함량이 각각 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결과는 토마토의 영양가를 향상시키는 중요한 방법임을 보여줍니다. 토마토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영양식품이지만 적절한 조리 방법을 통해 그 효능을 더욱 높일 수 있는 식품입니다. 특히 라이코펜의 항산화 효과와 심혈관 건강, 그리고 전립선 건강에 대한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토마토를 기름과 함께 익혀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가지입니다. 가지는 높은 수분 함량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줍니다. 이러한 영양소 중에서는 고올레산, 안토시아닌, 클로로겐산 등이 특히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지에는 고올레산이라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고올레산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하며 이를 통해 고혈압과 고지혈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가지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가지의 보라색을 나타내는 주요 색소이며 이천사 년에 푸드 케미스트리에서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가지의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활동을 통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성분은 세포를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하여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추가로 안토시아닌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만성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가지에는 또한 클로로겐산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심혈관 질환 및 암 위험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더욱이 클로로겐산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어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유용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The Journal of Nutrition에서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가지에 함유된 클로로겐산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지는 기름에 구울 경우 수분은 빠져나가지만 영양 밀도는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지를 기름에 구워 먹는 것은 이러한 항산화 성분의 흡수를 증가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은 열에 강하기 때문에 구워도 손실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지를 적절한 방법으로 요리하고 섭취하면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 항산화 성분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가지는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그 특유의 맛과 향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허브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들은 마늘이 단순한 향신료를 넘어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임을 밝혀내었습니다. 이러한 이점의 대부분은 마늘에 함유된 다양한 성분들 덕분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주요하게 들어있습니다. 알리신은 마늘을 씻거나 절이면 생성되는 화합물로 마늘의 특유의 냄새를 유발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이 알리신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며 세포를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하여 다양한 질병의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알리신은 항염증과 항암 효과를 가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효능은 마늘을 심혈관 질환, 암, 당뇨병 등의 예방과 치료에 유용한 식품으로 만듭니다. 마늘에는 또한 비타민 비식스, 비타민 씨, 셀레늄, diallyl disulfide, diallyl trisulfide, allyl mercaptan 등의 설파 화합물, 그리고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각각 다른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어 마늘을 통해 다양한 건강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늘을 섭취하는 방법에 따라 알리신의 흡수율이 달라집니다. 특히 마늘을 센 불에 재빨리 익히거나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많은 올리브유에 볶아내면 이 알리신을 더 많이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늘을 조리하는 과정에서 알리신 외에 다른 영양소가 일부 손실될 수 있으므로 마늘을 어떻게 조리하느냐는 개인의 식습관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알리신은 자극성이 강해 위가 약한 사람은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마늘을 굽거나 볶아 먹으면 마늘 특유의 매운맛을 줄여 거부감 없이 섭취하고 체내 흡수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마늘은 그 자체로 건강에 좋은 다양한 효능을 가진 식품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효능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마늘을 어떻게 섭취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마늘의 다양한 건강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호박입니다. 애호박과 단호박은 우리의 식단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는 건강식품입니다. 이들에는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와 E, 그리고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지용성 비타민들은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효과적으로 흡수되며 이 과정에서 기름은 이들 비타민의 흡수를 촉진시킵니다. 특히 애호박에는 피부 손상과 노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 비타민 A와 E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들 비타민은 우리 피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반면 단호박에는 스트레스와 불면증 해소, 그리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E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름에 애호박과 단호박을 익혀 먹으면 열에 의해 이들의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지용성 비타민과 베타카로틴이 더욱 잘 빠져나와 몸에서 이를 더 잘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들의 효능을 최대한으로 누리기 위해서는 기름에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애호박과 단호박의 영양소는 이것들 뿐만이 아닙니다. 단호박에는 식이섬유와 포타슘이 풍부하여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며 애호박에는 성장기 아이들과 철분이 부족한 임산부에게 좋은 단백질, 칼슘, 철분이 풍부합니다. 또한 여러 연구들에 따르면 호박의 효능은 이것들로 끝나지 않습니다. 호박 추출물은 당뇨와 고혈압에 효과적이며 애호박과 단호박에 함유된 카로티노이드와 레티노이드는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카로티노이드는 암세포의 특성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애호박과 단호박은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다양하게 제공하며 특히 기름과 함께 익혀서 섭취하면 그 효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애호박과 단호박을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우리의 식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강식품입니다.
그 이유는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며 그 중에서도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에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의 황반 부분에 풍부하게 존재하는 항산화 성분으로 눈의 세포를 자외선 등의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하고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 성분은 특히 기름과 함께 섭취될 때 흡수가 더 잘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금치가 가지고 있는 좋은 성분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A, C, K를 비롯해 여러 가지 미네랄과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으며 이들 영양소들은 각각 우리 몸의 다양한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비타민 A는 눈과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필요하며 미네랄은 우리 몸의 다양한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한 시금치는 단백질과 아미노산도 상당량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구성하고 피부와 근육, 뼈, 혈액 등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주요 성분입니다. 특히 아미노산 중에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생성하지 못하는 필수 아미노산도 포함되어 있어 시금치를 통해 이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시금치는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시금치는 우리 식단에서 빠질 수 없는 건강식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채소로 우리 몸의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에는 루테인, 베타카로틴, 비타민 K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체내의 산화 반응을 억제하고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는 이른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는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고 다양한 질병의 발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우리 눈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벵갈루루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 두 성분은 기름과 함께 섭취될 때 흡수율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황반변성 등의 눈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설포라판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암 예방 및 치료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리노이 대학의 연구에서는 설포라판이 유방암 세포의 성장과 진행을 억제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마니푸르 임팔 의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설포라판은 전립선암, 유방암, 대장암, 피부암, 방광암, 구강암 등 다양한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로콜리는 지방간 및 간암 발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리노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서양식 식단을 섭취하고 암유발 물질을 투여받은 쥐에서 브로콜리 섭취가 지방간과 간암 발생을 줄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렇게 브로콜리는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일상적인 식단에 포함시키기 좋은 건강식품으로 꾸준히 섭취를 권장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정보 소중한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건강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